안녕하세요. 세나 읽어주는 남자 강현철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읽어드릴 말씀은 로마서 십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이여, 내 마음의 소원과 이스라엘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그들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에 대해 증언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의를 알지 못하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애쓰면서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믿는 모든 사람들이 의에 이르게 하기 위해 율법의 마침이 되셨습니다. 모세는 율법으로 인한 의에 대해 기록하기를 율법을 행한 사람은 그것으로 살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인한 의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속으로 누가 하늘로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이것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입니다. 혹은 누가 지옥에 내려가겠느냐 하지도 말라. 이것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말씀이 너희 가까이 있으니 너희 입속에 있고 너희 마음속에 있다 라고 했으니 이것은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입니다. 만일 당신의 입으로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분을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해 구원에 이릅니다. 성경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사람은 수치를 당하지 않으리라 라고 말합니다. 유대 사람이든 이방 사람이든 차별이 없습니다. 동일하신 주께서는 모든 사람의 주가 되셔서 그분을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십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바울은 하나님에 대한 이스라엘의 열심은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구원은 열심히 해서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올바른 지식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들이 몰랐던 바른 지식은 무엇일까요? 그동안 그렇게 집착하며 붙들었던 율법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두 완성하시고 마침표를 찍으셨다는 사실, 그리고 그 사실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할 때 구원에 이른다는 사실입니다. 이 복음을 깨닫는 것은 하늘로 올라가거나 지옥에 내려가야 할 만큼 어렵거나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다 이루어 놓으신 것을 누구든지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입으로 고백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구원은 애써서 성취해야 할 미션이 아니라 그저 마음 문을 열어 받아들이면 되는 선물입니다.
구원은 어려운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참 쉽습니다. 죽는 날까지 열심히 해서 이뤄낼 과제가 아니라 예수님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믿기만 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바로 나를 위한 것이었음을 마음으로 깨닫고 그 감격을 진심으로 입을 열어 고백하게 되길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마음을 붙드시고 도우실 것입니다.
사랑이 나를 부르네. 날 처음 지으신 그 사랑이 조금도 바래지 않고 한 번의 후회도 없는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사랑이 나를 부르네.
사랑이 나를 부르네. 날 처음 지으신 그 사랑이 조금도 바래지 않고 한 번의 후회도 없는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영원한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풍성한 주의 식탁으로 친밀한 주의 음성으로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사랑이 나를 부르네.
사랑이 나를 부르네. 날 먼저 찾아온 그 사랑이 지금도 나를 보시며 여전히 함께 하시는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풍성한 주의 식탁으로, 친밀한 주의 음성으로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풍성한 주의 식탁으로, 친밀한 주의 음성으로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그 사랑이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영원한 주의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풍성한 주의 식탁으로, 친밀한 주의 음성으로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영원한 주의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풍성한 주의 식탁으로, 친밀한 주의 음성으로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그 사랑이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